진열장을 가득 메운 각양각색의 식품들. 모양도 쓰임새도 다 다른 제품들이지만 이들 사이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 비밀은 바로 제품마다 표시돼 있는 식품 표시 정보. 비록 작고 단순하게 표기돼 쉽게 지나칠 수 있지만 사실은 엄청난 건강 정보를 담고 있는 식품 표시 정보. 지금 그 안에 담긴 고급 정보들을 만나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는 식품에 대한 각종 정보를 제품에 표시하도록 법과 제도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모든 식품 제조업체에서는 원재료명부터 내용량, 제조일자, 영양성분, 주의사항과 같은 식품에 관한 정보를 소비자들이 알기 쉽게 포장이나 용기에 식품 표시 정보로 표기해야 합니다. 식품 표시 정보는 보통 영양성분표 정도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제품의 용기나 포장 전체가 식품 표시 정보입니다. 따라서 주 표시면에는 제품명과 내용량이 표기되며 내용량에 해당하는 열량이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 또 일괄 표시면에는 식품의 유형, 제조 연월일, 유통기한 또는 품질 유지기한, 원재료명과 성분명, 그리고 각각의 함량이 표시되며 기타 표시면에는 업소명과 소재지, 영양성분, 주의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품 표시 정보는 순서대로 읽기만 해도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먼저 식품이 라벨에 표시된 보관 기준에 맞게 상온 보관인지 냉장 보관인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식품 상하단에 표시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세 번째로 유기농, 무농약, GAP 등의 인증 마크를 확인합니다. 네 번째로는 원료명에 따른 원산지와 함량을, 다섯 번째로는 영양성분표와 1회 제공량, 여섯 번째로 제품이 총 몇 회 제공량인지와 식품의 열량을 확인합니다. 또 일곱 번째로 영양소 기준치와 대조해 하루 섭취량의 몇 퍼센트를 제공하는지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가족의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 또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확인하면 됩니다.
식품 포장지에 있는 영양성분표에서 유의해서 봐야 할 부분이 열량, 나트륨, 당류 부분입니다. 퍼센트 표시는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로 해당 식품을 먹을 경우 하루 기준치 대비 어느 정도를 섭취하게 되는지 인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능성 식품에도 식품 표시 정보가 적용되는데요. 우리나라의 식품 기능성 표시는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문구나 마크로 표시하며 표시 내용에 대해 사전 심의를 받아 표시 광고 사전 심의필 마크도 표기합니다. 따라서 제품의 식품 표시 정보가 건강식품, 기능성 식품, 건강보조식품, 자연식품, 천연식품과 같이 표기된 제품은 기능성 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유의해야 합니다. 식품 표시 정보에서는 다양한 인증 마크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농산물에는 유기농, 무농약, GAP, 수산물에는 친환경 수산물, 품질 인증, 그리고 축산물에는 무항생제, 동물복지 축산 농장이 있습니다. 생산 방법과 관련된 마크로는 안전관리 인증 기준과 유기원료로 제조 가공한 식품에만 부여하는 유기가공식품 인증, 생산물의 특징이 지리적 특성에 의해 결정되는 지리적 표시제가 있으며 우리 고유의 맛과 향, 그리고 색을 내는 전통식품의 품질을 보증하는 전통식품 품질 인증과 전통식품 기능인의 명예를 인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한국식품명인제도 마크가 있습니다. 식품 표시는 가공식품뿐 아니라 농수축산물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쌀의 경우 양곡 표시 포장지에 품목, 중량, 생산자를 비롯해 원산지, 품종, 생산연도, 도정 연월일, 등급과 단백질 정보까지 표기돼 있습니다. 이 중 등급 부분은 특, 상, 보통으로 구분되는데요. 이를 통해 수분 함량과 쌀아기 비율, 이물질 비율 등 외관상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 함량에서는 6% 미만의 경우 수, 6에서 7% 우, 7% 이상은 미로 표시하는데요. 물론 품종 특성에 따라 다르지만 단백질 함량이 낮을수록 밥맛이 좋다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고기에 붙은 식품 표시 라벨의 경우에는 제품명, 식품 유형, 용도, 원산지, 품질 등급, 개체 식별 번호가 표시돼 있는데요. 개체 식별 번호는 소고기 이력제 홈페이지를 통해 소의 출생부터 도축, 가공, 판매에 이르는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위생과 안전에 문제가 생길 경우 신속하게 추적 대처할 수 있습니다. 품질 등급은 육류별로 근내 지방도, 육색, 지방색, 조직감 등을 기초로 2 플러스, 1 플러스, 1, 2, 3등급으로 구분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우리나라에서도 널리 쓰이는 식용유로 품질 등급과 산도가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되기 때문에 품질에 따른 등급을 라벨의 가장 위쪽에 표시하고 있는데요. 올리브유 중 가장 좋은 것은 산도가 0.2도로 낮은 엑스트라 버진으로 올리브유는 산도가 1, 1.5, 2, 3.3으로 높아질수록 등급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라벨 하단에는 원산지와 유효기간이 기재되며 품질에 자부심이 높은 생산자는 자신의 이름과 농장까지 표시하기도 합니다.
국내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포장지에 식품 영양성분표를 읽는 사람이 대사증후군 위험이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제품을 구입할 때 라벨을 읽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결과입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 식품 표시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여 현명하고 건강한 식품 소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